송파구가 송파구민 서약식 탄소중립 송파가 그린다를 개최했습니다. 송파구가 잠실유수지 파크골프 연습장 개장식을 진행했습니다. 송파구가 송파둘레길 문정 이 동 지킴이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송파구가 유월 호국보훈의 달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파뉴스입니다. 송파구가 지난 삼십일 일 송파책박물관 어울림홀에서 스물여섯 번째 환경의 날을 기념하여 탄소중립의 중요성을 알리고 구민께 탄소중립을 약속하는 송파구민 서약식 탄소중립 송파가 그린다를 개최했습니다. 서약식 명인 탄소중립 송파가 그린다는 이천오십 년 탄소중립도시 송파 실현에 대한 지역사회의 결의를 의미합니다. 서약서 낭독 후 탄소를 형상화한 지름 육십오 센티미터의 폭탄 조형물을 망치와 못으로 터뜨려 탄소 중립에 대한 각오를 다지는 환경 퍼포먼스가 진행되었는데요. 구는 이번 서약식을 계기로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세계적 탄소중립 송파 구현을 비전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 오십 퍼센트 감축을 목표로 탄소중립 심포지엄과 인식 개선을 위한 토크 콘서트 개최 등 탄소중립 시책 추진에 더욱 박차를 가하고 심각해지는 기후 위기로부터 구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송파구가 잠실 유수지 유휴 공간에 파크 골프 연습장을 조성하여 지난 이 일 개장식을 개최했습니다. 파크 골프는 공원과 같은 소규모 녹지에서 즐기는 골프의 일종으로 공간과 장비의 제약을 덜 받고 자연 속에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운동인데요. 구민 누구나 즐길 수 있도록 다섯 타석 규모의 파크 골프 연습장을 조성하였으며 이용 시간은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입니다. 구는 앞으로 파크 골프뿐만 아니라 구민 누구나 원하는 종목을 쉽게 즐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송파구 문정 이동은 지난 이 일 송파둘레길을 주민이 직접 관리하는 송파둘레길 문정 이동 지킴이 발대식을 탄천 광평교 광장에서 진행했습니다. 송파둘레길 문정 이동 지킴이는 송파둘레길 장지천에서 탄천 구간에 인접한 문정 이동 주민과 전문가 등 스물한 명의 힘을 모아 구성했으며 매월 일 회 이상 송파둘레길 순찰 및 청소 등 송파둘레길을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는 활동을 수행하게 됩니다.
송파구가 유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보훈정책을 강화하며 국가유공자와 그 가족들의 헌신을 기리기 위하여 지난 사 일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고령의 보훈 어르신을 대상으로 국가를 위한 희생 헌신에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달했는데요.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아홉 개 보훈단체 쉰여 명의 어르신을 모시고 소규모로 진행했으며 모범 국가보훈대상자 서른여섯 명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구는 국가유공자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고 예우와 존경의 문화가 확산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송파 생활정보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죠. 에코 마일리지란 에너지 사용량 절감률에 따라 인센티브를 제공하는 시민 참여 에너지 운동인데요. 온실가스 감축과 탄소 중립을 위하여 꼭 필요한 에너지 운동입니다. 가입하실 때 필요한 에너지원은 전기는 필수이며 수도, 도시가스, 지역난방 중 전기 포함 두 개 이상이어야 가입이 가능합니다. 에코 마일리지는 육 개월 단위로 직전 이 년 동기간 평균 사용량과 비교하여 에너지 사용량 절감률에 따라 만 원에서 오만 원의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가입 방법은 에코 마일리지 홈페이지 또는 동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환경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에코 마일리지에 가입하셔서 환경사랑을 실천해주세요. 이상으로 송파TV 유월 둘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